반갑습니다. 오늘 호세아서 십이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가 지금 십사 장까지 있는데 십이 장이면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막 달려가고 있죠. 어, 항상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끝이 있는데 시작은 정말 에, 창대하나 내 나중이 에, 미약한 것보다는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에 창대한 것이 좋겠죠. 하나님의 사랑, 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에, 우리는 머리에서도 발끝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동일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진리도 변함이 없는 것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도 어, 어, 시작이 크고 마지막이 미약한 것도 아니고 어, 시작이 미약하고 마지막이 창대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은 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온전하고 완전하십니다. 그래서 변함이 없으시죠. 어, 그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변화무상하게 느껴지는 것은 왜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심적인 상태, 또 신앙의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이 크게 다가올 때도 있고 어, 없는 것 같이, 안 계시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질 때도 있죠. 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를 배로 건너가실 때가 있었죠. 그때 예수님은 고물을 베시고 뱃머리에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근데 풍랑이 막 덮치고 있잖아요. 그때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우왕좌왕하면서 주여 우리를 살려주소서 그러잖아요. 그 소리에 주님이 잠을 깨시고 하시는 말씀이 너희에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꾸짖으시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있을 때는 주님이 우리를 지키심에 대해서 어떠한 환경과 여건 가운데서도 믿어져요. 근데 아무리 환경이 좋다 할지라도 내 신앙이 바닥을 치고 있으면 주님이 깨달아지지 않고 주님의 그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 거죠. 사랑과의 관계를 뛰어넘는 그 사랑, 어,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의 사랑은 아무리 한다 할지라도 변함이 없을 수는 없어요. 변화가 일어나게 돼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어, 불변의 사랑이다. 영원한 사랑이다. 온전한 사랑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십이 장을 가도록 합니다. 십이 장에 가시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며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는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에 탄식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바람을 먹고 동풍을 따라가며, 이, 이 동풍은 좋은 바람이 아니에요. 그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람을 따라가요. 그리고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좋은 것은 애굽에다가 갖다 바칩니다. 이 앗수르가 누군가요? 이제 얼마 있지 않아서 이 앗수르는 어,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그런 나라인 거죠. 어, 그리고 애굽은 그들을 늘 호시탐탐 누렸고 어, 노리, 노려, 노리고 있고, 또 어, 애굽은 과거에 이스라엘을 오랜 세월 동안 어, 압제했던 나라가 바로 애굽입니다. 이것은 세상을 얘기합니다. 권력과 결탁을 하고 세상과 결탁을 하는 우리의 모습이죠. 그것이 당장은 달콤하고 유익한 것 같은데, 힘이 되어지는 것 같은데 장차는 우리를 무너뜨릴 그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바람, 세상의 바람을 타고 간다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을 타야 되는데 세상의 바람을 타고 간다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야곱에 대해서 지적을 하십니다. 삼 절에 가시니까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그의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어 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느니 그랬죠. 그래서 이 야곱이라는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욕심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리고 항상 겨루어서 이기기를 원하죠. 심지어 하나님과도 겨루어 이기죠. 하나님이 져주시는 거죠. 엄밀하게 말씀하면. 하나님이 져주셔서 이 베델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맺잖아요. 그리고 난 뒤에 창세기 삼십오 장에 가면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너와 내가 언약했던 약속했던 그 하나님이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하나님 집대라는 거죠. 내 욕심을 내려놔라. 어, 라반의 집에 가서 이십 년 동안 어, 살면서 하나님 복 주셔서 그가 어, 부인도 네 사람이나 얻었고 어, 자녀도 어, 열두 명이나 얻었고 어, 많은 부도 얻었는데 이제 너가 그 얻음에 대해서 이제 족하게 여기고 하나님과의 언약 안으로 다시 돌아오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야곱이 그 베델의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을 하나님 상기시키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자, 이 야곱이 이름을 바꾸어서 하나님과 어, 얍복강에서 씨름하여서 이기면서 내 이름을 이제는 야곱이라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랬죠. 그래서 이름이 예, 개명이 됩니다. 야곱은 발뒤꿈치를 잡는 자, 속이는 자, 빼앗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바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또 하나님의 의로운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이 말은 이스라엘은 항상 여호와의 이름을 기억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왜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택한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 이스라엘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어, 분리해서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어, 그런 것을 말씀을 합니다. 칠 절에서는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가 없으리라 하거니와. 자, 그는이라, 이 그는은 이스라엘을 얘기해. 이스라엘이 예, 이름이 이스라엘 되기 전에 그 이름이 야곱이잖아요. 야곱. 야곱은 뭐라고요? 욕심이 많고 그리고 어, 항상 자기가 다 가져야 되는, 그래서 발뒤꿈치를 붙잡고 속이는 자로 태어나고 또 많은 이 태어나서도 어, 장자권을 가지고 또 형과 아버지를 속였고 라반의 집에 있을 때에도 어, 재물을 모으는 과정 가운데서 눈속임을 하고 어, 속이는 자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 속이는 이스라엘은 상인인데 어, 그 상인이 가지고 있는 그 저울이 거짓 저울이라는 거예요. 거짓 저울. 어, 눈금을 속이는 거죠. 무게를 속이는 거죠. 이 거짓 저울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데도 어, 눈금을 교모하게 눈속임해서 사백 그램을 줘야 되는데 삼백오십 그램 달아서도 사백 그램이 되게끔 눈금을 조작을 하는 거죠.
이런 불의한 상인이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거죠. 그 이스라엘이 그렇게 속이면서도 어, 당당합니다. 내가 무슨 이런 많은 재물을 모았는데 불의한 것이 어디 있느냐, 그거 발견해라, 이런 거죠. 어, 너가 한번 조사해봐라. 내가 그 불의가 들켜지나, 이런 말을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지금 세무조사 받고 뭐 특검하고 어, 뭐 검찰 수사하고 어, 그러는 것과 같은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걸 아시는 거죠. 하나님이 모르심이 어디 있겠어요? 여기서 저울은, 속이는 저울, 거짓 저울은 뭘까요? 어, 이 표현 그대로 하면 말 그대로 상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저울이겠지만, 우리가 어, 말씀에서 이 거짓 저울은 어, 하나님의 에, 말씀에 대해서 거짓된 저울을 쓰는 거예요. 말씀을, 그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고 신명기 사 장 이 절에 또 십이 장 삼십이 절에 잠언서 삼십 장 육 절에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무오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진리는 불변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진리는 가다가 세상과 타협해서 변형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당시에나 이사야 시대나 아브라함 시대나 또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에나 하나님의 말씀은 불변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온전하고 완전하고 온전하신 사랑이에요. 그, 거기에 그 사랑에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예. 짧고 길고 아니면 굵고 어, 가늘고 그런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토록 불변의 사랑이고 그 사랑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도 불변이라는 거예요. 그 진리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 변함이 없는 그 진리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되는데도 많은 상인들이, 목회자들이, 예, 전도자들이 그 말씀에 대해서 더하거나 빼더라는 거예요. 말씀을 더하면, 없는 것에서 더하면 뭘 더한다고요? 재앙을 더할 것이요. 말씀에 있는 것인데 빼버리면 어떻게 해요? 어, 너의 축복을 빼리라 말씀하시죠. 자, 하나님의 말씀은 불변의 말씀이에요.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 진리의 말씀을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변형시키지도 말아야 돼요. 곧은 진리의 말씀을 울퉁불퉁하게 꾸불꾸불하게 만들지도 말아야 돼요. 이것이 그 바로 그 거짓 저울을 말씀하는 거예요. 말씀에 대해서 정직해라 라는 거죠. 말씀에 정직해라. 또 하나 있습니다. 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받은 물질에 대해서 정직해라.
어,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서에서도 나왔죠. 오늘 본문에서도 나오잖아요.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너희는 내가 하나님 것을 언제 도둑질했느냐라고 묻는다고 그러잖아요. 그것이 말라기서에 나오시는 말씀. 또 본문에도 바알에게 너희가 은, 은과 금을 갖다 줬는데 그것도 내가 네게 더하여 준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예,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물질을 대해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고 하나님 앞에 절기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헌신하라고 주신 그 물질을 가지고 도둑질해서 내 것으로 취하고 내 마음대로 어, 그것을 잘못된 곳에 쓴다면 그것도 속이는 저울이 되는 것이요. 오늘 그것을 하지 말라. 어, 그리고 너희의 양심에 화인 맞은 자와 같이 내가 어떤 죄를 저질렀냐 이렇게 말하지 말고 돌아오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불의한 것에서 돌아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들을 다시 받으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시죠. 자, 여기에서 어, 한 절 더 봅니다. 어, 십사 절에 보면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자, 어, 에브라임의 죄악이 굉장히 극심했다는 거예요. 그 에브라임의 죄악이 이스라엘의 죄악이고 그 이스라엘의 죄악이 혹시나 저와 여러분의 죄악이 아닐까 한번 더 점검해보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